이거 벽에만 가능하구나. 아이고. 뭔가가. 일단 코디를? 아, 소파 두 개구나. 아, 협탁도 두 개였는데. 여기는 좀 보라, 여기는 좀 이렇게 그린 계열. 괜찮네요? 이렇게. <laughs> 좀 정신 사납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작업 끝내기.
스몰킹의 예언이 없으면 우린 이곳에서 살 수가 없는데 우린 솔트 광산으로 돌아가야겠어. 그럼 기회가 되면 또 보자고.
사사건건 그까짓 동상에게 물어봐야 돼?
너희들에겐 하찮은 것이겠지. 하지만 우리에겐 목숨보다 소중한 거야.
왜? 여기 있잖아. 미안해요, 뮬, 나나. 우리가 잘못한 거야. 있잖아. 스몰킹 동상. 나 있었는데 왜? 잘 보이는 곳에다 내가 놔준다, 진짜. 아니, 그럼 스몰킹 동상이 문제가 아니라, 얘는 왜 이번에 남지? 아까는 왜 부족했고? 뭐가 지금 이렇게, 왜 그런 거지? 얘한테 갈아주자. 쟤 잘 보이지, 이제는? 어? 잘 보이지? 잠깐만, 한 번만 더. 그림 액자, 게임기, 벽걸이 TV. 아, 장식장이 두 개가 필요, 아, 장식장이 이건가? 아, 이거. 아, 지금 너무 꽉 찼는데, 여기가? 어떡해? 됐죠? 이거 앞모습이 더 이쁜데. 자, 갑시다.
아, 선조님, 흐흐. 별거 없으셨어요. 어찌나 걱정했는지.
<laughs> 무슨 석상한테 사람 대하듯 하니까 무지무지 우습다. 난쟁이족들은 스몰킹에 대한 믿음으로 종족을 지켜온 거야. 그 믿음이 있어서 어렵고 힘들어도 견뎌낸 거고.
고맙다, 나나 네오. 다음 예언의 날에 참석하게 해줄게. 그때 예언을 들어보고 여기서 살라고 하시면 살게.
그럼 당분간만 살겠다는 거야? 이 좋은 집을 봐. 탐나지 않아?
그러니까 예언을 듣겠다는 거잖아. 그리고 이건 스몰킹을 찾아준 감사의 선물이야. 받아둬.
뮬, 그럼 예언의 날에 올게요. 푹 쉬어요. 5만 골드 획득했습니다. 황금알을 획득했습니다. 가구 배달에다가 황금알 그거 해리포터 그거 같다. 불의 잔에 나오는 거.
들어봐. 오늘 스몰킹의 대예언 행사가 열릴 거야. 1000골드만 바치면 너희들의 미래를 죄다 알 수 있어. 스몰킹님의 예언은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다고. 어때, 궁금하지 않아?
너무 비싸. 500골드라면 모를까. 미래를 예언한다? 허풍이야. 틀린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해보자. 해봅시다. 그다지 믿음이 안 가는 이유는 뭘까?
자, 나나 스몰킹의 앞에 기립.
아, 내 앞날은 과연 어떨까?
오, 스몰킹이 예언을 시작했어. 나나양의 미래는?
말을 하고 있다고? 내 귀엔 안 들리는데? 살라살라살라. 내 미래는 뭘까? 멋진 왕자님과의 결혼? 아니면 근사한 여왕님? 아니면 혹시 이대로 왕궁에 영영 못 돌아가는 떠돌이? 설라설라.
오, 스몰킹이시여, 그 위대하신 예언을 우리에게 들려주소서.
얘기 좀 해봐. 뭐라 그러는 거야? 세월이 가면 다 알 수 있다. 세월이 가면? 그게 뭐야? 세월 지나면 모를 일이 어딨어? 아, 뭐야. <laughs> 사기꾼이에 완전. 아, 철학적이야. 역시 우리
선지자 스몰킹의 예언은 대단하지 참. 그리고 축복을 받고 싶으면 1000골드 더 내라고.
됐어. 엉터리 사기꾼. <laughs> 진짜 엉터리다. 보면은 마법사부터 시작해서 다 엉터리밖에 없어요. 그쵸? 나나, 전부터 궁금했는데 나나가 코코 왕비의 손녀라는 말 정말인 거야? 내가 실수한 걸 기억하는구나. 아, 그게 저 얘기하기 곤란하면 하지 않아도 돼, 나나. 그냥 솔직한 게 좋겠어. 드디어 말하네요. 그래, 사실이야. 나 왕궁에서 사고를 쳤어. 그리고 어마어마한 엄벌이 무서워서 가출을 해버렸거든. 그런데 고장난 화물차를 발견했는데 그 안에 돈이 잔뜩 있길래 그걸 좀 가져다 써버렸어. 나중에 알고 보니 크림빌 재건 비용을 수송 중이었던 현금 수송차였어. 그래서 남은 돈이라도 전해주려고 이곳에 오게 된 거야. 그런 일이 있었구나. 어쩐지 나나에게 뭔가 말 못할 사연이 있다고 생각했었어.
나한테 실망했지. 실내 장식에 대해 아는 것도 없으면서 전문가 행세를 했어. 아니야, 나나는 내가 아는 최고의 실내 장식가인걸. 내가 아니라 진짜 실내 장식가였다면 크린빌이 더 잘 됐을지도 몰라. 나나 왜 그래? 나나 덕분에 크린빌이 얼마나 살기 좋아졌는데. 정말? <laughs> 후훗, 말갈량이 공주님. 아, 오글거려. <laughs> 이제 공주라고 불러드릴까요? 네오 놀리기야? 그냥 예전처럼 대해줘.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알면. 왕실의 체면이 말이 아니겠지. 분하지만 사실이야. 비밀 지켜줄 거지? 글쎄, 생각 좀 해봐야겠는걸. 네오, 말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럼 약속. 그래, 그래야 내 친구 네오지. 아유, 이뻐라. <laughs> 끙.
너희들 새로운 시장님을 만나 뵈었니?
아직요. 무슨 일이라도?
아, 내가 너희를 찾아온 건 말이지.
에구, 또 일이구나. 아이고, 팔다리 쑤셔. 삭신이야. <laughs>
시장님이 낡은 마을 회관 건물을 전시장으로 재건축한다는구나. 물론 내부 인테리어 맡아줄 사람은 너희들 뿐이지. 하하. 시장님이 기다리시니 어서 마을 회관으로 출발.
전시장이라 까짓거 못할 게 뭐가 있어. 가봅시다. 전시장은 어디일까요? 여기?
오, 그대들이 이 전시장을 새롭게 꾸밀 사람들.
안녕하세요, 시장님. 저는 네오, 이쪽은 나나. 잉? 어딨지? 안녕하세요. 아, 옛날 스마일시티 시장이잖아. 날 알아볼 게 분명해.
아니, 자네는.
에? 분명히 내가 아는 사람 같은데 누구지? 나랑 만난 적이 있던가? 아, <laughs> 제가 예전에 시청 심부름을 했었거든요. 그때도 시장님이 저를 보고 누구랑 닮았다고 하셨어요.
아, 그랬었나? 암튼 다시 만나서 반갑군. 자, 여왕님께서 여러분이 이렇게 크린빌 재건을 위해 수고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하사품을 내리셨다.
와, 이게 뭐예요? 우리 주시는 거예요? 엄청 비싸 보이는데?
그래, 여왕님이 내리신 거지. 하지만 공짜는 아니야.
예?
그건 코코 왕비의 보물이란다. 아름답지 않니? 코코스톤이라고 불리지.
코코스톤이라 정말 예쁘군요. 할머니의 보물?
여왕님께서는 코코의 고향 크린빌에 보낼 선물이니까 코코 왕비가 소중히 여기던 걸 택하신 거란다. 수도에서 가져온 전시품들도 있지만 아무래도 크린빌만의 특색이 있어야 전시회를 열어도 그럴듯하지 않겠니? 자, 왕비의 보물도 있으니 크린빌 주변 여러 종족들의 보물을 모아 전시회를 하면 정말 근사할 것 같구나.
그 말씀은 우리더러 보물도 구해오라는.
허허, 가장 귀한 왕비의 보물 코코스톤이 있으면 반은 된 거지 뭐. 뭐 그렇게 겁먹나. 자, 그건 그렇고 인테리어는 일단 반짝반짝할 정도로 깨끗해야겠지.
이 아저씨 진짜 무대 뻔해. 자기 맘대로야.
그러게 말이야. 유리로 된 전시관도 필요하고 말이야. 필요한 목록은 적어줄 테니 크린빌을 위해 공헌한다는 숭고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게 다 이 나라를 위한 일이고 그게 바로 자신을 위한 일이고. <laughs>
뭔가 당한 기분이지만 숭고한 마음보다는 제 할머니의 고향인 크린빌을 위해 힘껏 하죠. 오, 그대의 할머니가 코코왕비님과 같은 고향 출신이라니 자랑스러운 일이군. 그럼 믿겠네. 나나, 인테리어도 인테리어지만 보물들을 모으러 좀 돌아다녀야 될지도 모르겠는걸? 우린 이미 있습니다, 보물들, 그쵸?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있던가? 발품 꽤나 팔게 생겼는데? 코코스톤을 획득. 가구도 필요하네요. 먼저 여기서 판매용 이거 4개, 이것도 4개. 이거 3개. 모던, 모던, 모던. 이거 아까 괜히 팔았다. 호두 꺽쇠 향균. 호두 향균. 괜히 팔았어. <laughs> 왕문화. 비잔틴. 비잔틴 그레이스. 뭐 할까? 비잔틴. 얘를? 맞아. <laughs> 됐다. 이 바닥재가 근데 진짜 정말 별로예요. 이쁜 게 너무 없어. 얘는 여기 하고, 얘네는 가운데에다 놓는 거예요. 가운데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쭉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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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책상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커튼을 괜찮죠? 나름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한 이 정도만 하고 얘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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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당. 자, 작업 끝내기 해볼게요. 끝난 건가? 어디 한번 볼까? 하하, 정말 완벽하군. 인테리어도 훌륭하고 자랑스럽군. 자네들은 정말 자랑스러운 젊은이들이네. 흐흐, 이 정도야 기본이죠. 이 전시장에서 곧 크린빌 보물 전시회가 열릴 거야. 제일 공이 큰 자네들이 와서 자리를 빛내주게. 물론 가겠습니다. 5만 골드 획득. 짠!
여기서 대기를 하면은 오랜만이네요. 나나양 네오군 오랜만일세. 아, 장군님 어쩐 일이세요? 이번에 열리는 전시회를 알지? 그게 새 시장님이 이 늙은이에게 전시장 관리를 맡겼구만. 그런데 알다시피 일손이 너무 부족해서 날 좀 도와주지 않겠나? 이것도 선택하는 거구나. 네오와 둘이 갈게요. 아, 다른 약속이 있어서 레이랑 갈게요. 레이. 허, 정말 고맙네. <laughs> 인간들은 왜 보물을 좋아하나요? 귀한 거니까요. 흔하지 않고 평생에 한번 가질까 말까 한 그런 것들이니까. 귀한 것이라. 평생에 한번 보고 한번 만나는 것은 보물뿐만이 아니지요. 세상 모든 것이 한 번밖에는 오지 않는 귀한 순간으로 만들어져 간답니다. 귀한 순간들? 어머니 손길 같은 어느 봄날의 햇살, 처음 가본 바닷가의 파도 소리, 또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듯한 누군가와의 첫 만남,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을 사람에 대한 그리움. 요정한 인간에 대해 어떻게 그리 잘 알지? 우린 사람들의 꿈속을 찾아다니니까요. 인간은 삶의 반을 꿈을 꾸며 살아가지요. 레이도 누군가를 사랑했었군. 아, 이거. 오래전 크린빌에 당신을 꼭 닮은 빨강머리 소녀가 있었지요. 그녀의 꿈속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녀는 꿈을 이루기 위해 이곳을 떠났지만 또 꿈을 이루기 위해 이곳으로 돌아왔답니다. 자스민인가요? 아니면은 코코 왕비님인가? 코코 왕비가 빨간머리였나? 눈부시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크린빌에 살고 있다고? 누구지? 수십 년 전 사람이지요. 왕비님 같아, 맞죠? 잉? 그럼 레이는? 올해 <laughs> 124세랍니다. <laughs> 인간 나이로 치면 20세 정도? 윽, 세상에. 레이가 100살 넘은 파파 할아버지? <laughs> 파파 할아버지래. 귀엽다. 네오, 이 코코스톤 말이야. 정말 예쁘지 않아? 나나 입에서 예쁘다 같은 말이 나오니까 너무 이상한데? 이래봬도 나도 여자애라고. 하하, 미안 미안. 예쁘긴 정말 예쁘다. 나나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뭐야? 원래? 하하. 얘들아, 안녕. 뭘하고 있니? 아, 그건. 자스민 왔구나. 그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 걱정했잖아. 요즘 크린빌 주변에 몬스터들이 너무 많단 말이야. 너희들 들고 있는 그게 뭐야? 어디서 난 거지? 아, 얘 뭔가 불안해. 가져가는 거 아니야? 왕실에서 이번 보물 전시회 일로 잠시 빌려주신 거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귀한 보물이래. 코코스톤. 어? 이 보석이 코코스톤이라는 걸 자스민은 알고 있구나. 역시 자스민은 마법학교 다닐 때도 우등생이었지? 내가 보기에 그건 가짜야. 왕실에서 진짜 귀한 보석을 이런 곳에 보낼 리 없어. 자스민, 그게 무슨 소리야. 가짜라니. 나비야 왕실에서는 적어도 그런 짓을 하지 않아.
그래, 자스민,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분명히 진짜 귀한 거라고. 그 보석이 진짜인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궁금하다면 나를 따라와봐. 구별하는 방법? 그런 게 있어? 코코캐슬 근처 숲에 버려진 작은 성이 있거든. 그 보석이 진짜 코코스톤인지 알고 싶다면 그리로 와. 버려진 성이라고 했지? 네오, 당장 가서 보석의 진위를 가리자고. 이건 우리 엄마의 명예 문제야. 엄마가 가짜 보석을 보낼 리 없어. 나나, 나는 가짜여도 좋아. 아무 상관없다고. 이건 나비야 왕실의 명예와 신용이 걸린 일이야. 꼭 진짜 코코스톤이란 걸 증명하겠어. 빨리 가자고. 버려진 성인지 뭔지 가보자고. 아, 갑시다. 제가 이거 기억이 나요. 사실 이렇게 막 꾸미고 애들 만나고 하는 것들은 기억이 잘 안 났는데 이 코코스톤은 확실히 기억납니다. 진짜 확실히 기억나요. 네오, 나나 잘 찾아왔구나. 자스민, 코코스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다는 거야? 곧 알게 될 거야, 네오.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보석이 진짜 코코스톤이라면 이 문이 열릴 테니까. 여기가 문이라고? 문이 어디 있어? 이 석판에 보석 조각들을 끼워 넣으면 문이 열릴 거야. 그게 정말 코코스톤이라면. 하지만 자스민, 여기가 어디로 통하는 문인지도 모르고. 어디로 통하든 상관없어. 난 이 코코스톤이 진짜라는 걸 증명할 거야. 자, 여기 나머지 보석들이야. 이 보석들을 다 맞췄는데도 문이 안 열리면 그 코코스톤은 가짜인 거야. 내가 맞춰볼 테니 그 보석을 줘봐. 나나, 그만 돌아가자. 왠지 예감이 안 좋아. 그냥 우리만 코코스톤이라고 믿으면 되는 거잖아. 네오, 우린 친구인데 나를 못 믿는 거야? 내가 너희들에게 해를 끼칠 거라고 생각하니? 네오, 난 코코스톤이 진짜라는 걸 밝혀야 해. 이리 줘, 내가 열 테니. 나나, 이게 정말 문이라면 저 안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 나나, 그냥 돌아가자. 그럼 마음대로 해. 난 그냥 돌아갈 테니까. 자스민, 가긴 어딜 가. 문이 열리는 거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나나. 조각 맞추기 게임입니다. 6개의 조각으로 직사각형을 만드세요. <gasps> 1분! 아, 이것도 못 맞추면 나는 바보다. 나 바보일 것 같은데? <laughs> 아, 얘는 안 움직이는 거구나. 아. <laughs> <laughs> 이거 어떡해? <laughs> 이거 뭐지? 아. 아. <laughs> 다시 불러와서.
이게 맞는 게 얘가 맞거든요? 아닌데. 이 경사가 맞는 게 경사가 안 맞아요, 이게. 얘도 아니고. 얘도 안 맞는데. 아, 진짜. 여기가 맞네. 얘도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어렵다. 저는 그냥 보고 오겠습니다. <laughs> 굳이 어렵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여기로 불러와서 <laughs> 보고 왔어요. 근데 다 보진 않고 반만 봤어요. 반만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아, 잠깐만. 이게 맞나? 뭐지? 잘못 봤나? 다시, 다시, 다시. 네. <laughs> 잘못 봤었네요. 이렇게 하고. 자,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아니, 정말 문이 열렸다. 봐, 열렸잖아. 코코손은 가짜가 아니라고. 자스민, 사과해. 왜 내가 너에게 사과를 해야 하지? 네오, 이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크린빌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자스민, 여긴 어떤 곳이지? 어디긴 분명히 옛날 사람들이 숨겨놓은 보물창고일 거야. 헤, 네오, 우린 이제 벼락부자가 된 거야. 헤헤. 할머니, 드디어 찾았어요. 아, 뭐야. 역시 뭔가 있어, 얘는. 자스민, 이곳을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아, 잠깐. 여기 사람이 살았나 봐. 사람이 살았다니? 봐, 침대랑 옷장에 의자까지. 완전히 침실 세트인데? 사람은 살지 않았어. 코코 왕비가 감춰놓고서 봉인해놓은 거야.
코코왕비가 감춰놓았다니? 왜 못하러? 퍼니펑의 혼이라면 알겠니? 사람들은 악마의 가구라고 부르던, 아, 그 무슨 침대라고 하지 않았나요? 퍼니펑의 혼? 죽은 이를 살려내고 불로장생한다는? 그걸 코코왕비가 어떻게... 코코왕비랑 퍼니펑의 혼이랑 무슨 관계가? 그리고 자스민, 너는 왜 우리 이곳에? 나 역시 퍼니펑의 혼을 찾고 있었으니까. 이곳에 있는 줄 알면서도 그동안 들어올 수가 없었어. 코코왕비의 봉인 때문에 코코스톤이 있어야 했거든.
그렇다면 아까 코코스톤을 보고서 우릴 이곳으로 데려온 거란 말이야? 자스민, 왜 네가 퍼니펑의 혼을 찾는 거야?
자스민, 빨리 사실대로 말해. 왜 퍼니펑의 혼을 찾는 거야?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정해진 운명이었어. 퍼니펑의 혼을 반드시 찾아야 하는, 꼭 그래야만 하는. 너희들이 찾아줄 줄은 몰랐는데, 네오, 너에게 이만 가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아. 고마워.
자스민, 사실대로 얘기해줘. 우린 친구잖아.
친구, 그래. 네오, 너는 나의 유일한 친구야. 앞으로도 그럴 거야. 용서해, 네오. 슬립 디펠로우. 자매 여신이여, 부드러운 손가락으로 이들의 눈동자에 자매 베일을 덮으라.
자스민, 안 돼. 이건 자매 주문.
아, 갑자기 몸이 주저앉아. 눈꺼풀이 왜 이렇게 무겁지? 미안해.